내 눈은 왕을 그의 아름다움 가운데서 보며 광활한 땅은 눈으로 보겠고 내 마음은 두려워하던 것을 생각해내리라. 계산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공세를 계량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내가 강포한 백성을 보지 못하리라. 그 백성은 방언이 어려워 내가 알아듣지 못하며 말이 이상하여 내가 깨닫지 못하는 자니라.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처소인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는 거기에 위험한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하리라. 말씀의 가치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난 유다는 철저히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그들은 앗수르를 의지하였고 앗수르를 통해서 위기를 극복하고자 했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은 앗수르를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시죠. 그래서 결국 유다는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쳐야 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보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을 의지할 것을 이야기했지만은 결코 그 뜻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그런 위기 속에서도 지도자들이나 또 부를 가지고 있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거짓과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 앞장섰다는 것이죠. 결코 말씀 안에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유다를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회복하시고 다시 그 마음에 사랑의 말씀을 하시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계산하던 자, 계량하던 자, 그리고 망대를 계수하던 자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그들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쳐야 되는 신세가 되었기 때문에 유다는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기 위한 계수하던 자, 계량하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세금을 징수하던 자들이 있죠. 이 자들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유다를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신다는 말씀이죠. 또한 망대를 계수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앗수르는 철저하게 유다를 감시했습니다. 그래서 망대를 세우는 것조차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정해진 망대만 항상 세워야만 했었던 것이죠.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어떻게 되었다? 사라졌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은 그런 예루살렘의 성전이 다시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장막의 말뚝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다. 그리고 그 장막을 치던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유다는 정말 거의 멸망할 뻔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유다는 남게 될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한다는 것이 바로 그렇습니다. 유다주에는 많은 열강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침범하려고 했었죠. 그러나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것들이 통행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여러 환난과 고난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런 대적들로 인해서 우리는 고통을 당할 수도 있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의 성전에 있는 장막의 말뚝을 뽑지 않고 또한 그 줄 하나도 끊어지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유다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을 당하지만은 우리가 주의 말씀 가운데 있다라면은 그 말뚝이 뽑히지 아니하고 그 줄 하나도 끊어지지 않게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갖고 계십니까? 그러나 이것이 첫째로는 과거의 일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를 핍박, 핍박하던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희들을 힘들게 했던 자들이 어디 있느냐? 계수하고 계량했던 자들, 그 사람들이 다 사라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말뚝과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말씀 안에 서 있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결코 이 환난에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여서 주 앞에 온전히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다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고 그 죄로 인하여 심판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유다를 향하여 그 사랑의 마음을 품고 계시고 그들을 회복시킨다라고 하십니다. 계수하던 자들, 계량하던 자들, 그런 자들이 지금은 어디 있느냐 물으십니다. 우리의, 우리를 환난 가운데 빠뜨리고 우리를 대적했던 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말씀 안에 서 있다면은 결국 그 자들은 떠나게 될 것이고 우리가 주를 찬양하는 그런 회복의 날이 올 것입니다. 또한 말뚝과 줄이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환난과 고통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